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이런 식으로 뜨죠. 음, 그러면 여기서 월렛을 checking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deposit 하고 돼 있죠. 여기를 checking. 그 다음에 USDT. 그 다음에 여기 deposit에 on-chain으로 갑니다. 그쵸? On-chain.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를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것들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폴리곤을 쓴다, 아비트럼을 쓴다, 솔라나를 쓴다, 이런 것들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저희는 티알씨 이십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자, 티알씨 이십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오고 밑에 deposit address가 있죠. 그리고 name은 제 이름이 있죠. 이걸 안 해드린 이유는 착각하고 제 거에다가 넣을까봐 제가 이래 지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시고 입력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빗썸으로 돌아오면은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오백 유에스디티가 있을 겁니다. 그쵸? 얘를 입금하기를 진행하면 되겠죠. 아, 아니군요. 출금하기를 해야죠. 바보네. 자, 그럼 이렇게 뜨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그쵸? 그러면 이 트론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은 하면 되는 겁니다. 그쵸? 어, 뭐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다음을 클릭하면 되겠죠. 아, 그리고 정상 주소인지 꼭 확인하시고요. 여기 정상 주소 보이죠? 요걸로 꼭 확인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의 지갑 주소로 테더라는 것을 어, 트론이라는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입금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은행이랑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트론 네트워크가 떴나를 생각해 보면 결국 이런 가상자산을 입출금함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원화로밖에 안 했잖아요. 그쵸? 이번 기회에 이렇게 선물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런 세상에 대해서 겪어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선물은 이중 보안을 위해서 여러분의 등록된 연락처로 휴대폰 번호 인증도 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뭔가 잘못됐으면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번호 인증이 안 오겠죠. 자, 여러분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또 출금 신청이 완료됐다 뜨고요. 관리자 심사 후에 출금 승인되며 입출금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뜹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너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뜨죠. 어, 외부 출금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뜨죠. 그럼 이제 최종 마무리가 되고 나중에 엘뱅크에 들어가서 돈이 들어왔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이벤트 신청을 완료하시면 되겠죠. 자, 그거는 이제 이 부로 말씀드릴게요.